예배는 여러 가지 형태로 드립니다, 여러분요. 여러 가지 형태로. 우리는 늘 예배는 어떻게 해요? 준비 찬양 우리 승현 집사가 하고, 그 다음에 묵도와 그 다음에 쭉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광고하고 축도로, 그리고 2부 순서 딱 끝나죠, 여러분요. 우리는 이러한 것이 아, 예배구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요. 근데 예배는 꼭 이러한 순서로 이렇게 쭉 돼가지고 이것이 예배의 그 본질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여러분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예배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드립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예? 우리는 늘 이렇게 드렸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가 막 아침에 막 박수 치고 막 할렐루야 그러고 하면은 야, 이게 무슨 예배가 이래, 뭐 잘못된 것처럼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30년 전만 해도 이런 키보드 못 갖다 놨어요, 여러분요. 예? 이런 찬양 그 CCM 이런 찬양 못했어요, 여러분요. 예? 이런 준비 찬양을 찬송가로 다 드리고, 예, 그랬어요. 30년 전만 해도. 그리고 40년, 50년 전만 해도 우리 한국교회는 어떻게 해요? 지금도 그러는 교회가 있어요, 여러분. 이 강대상 여기에 신발 신고 못 올라갔어요, 저도요. 목사도 신발 신고 못 올라갔어요. 신발 다 벗어놓고, 예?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다 양말 탁 하고 신발 꺼놓고 풍선히 올라갔어요, 여러분. 강대상 아무나 못 올라갔어요, 여러분. 예? 지금은 뭐예요, 어때요? 저도 구두발 신고 지금 강대상 막 왔다 갔다 그래요, 여러분. 예? 지금도 그러한 교회 있어요, 여러분. 제가 가서 이렇게 어느 교회 가면은요, 딱 강대상이 높게 돼가지고 신발 딱 벗어놓고, 그리고 쓰레빠 신고 거기에 목사님하고 둘이 딱 올라가서 무릎 꿇고 와서 기도하고, 그리고 말씀 전하고 이렇게 내려오고 축도하는 그런 교회가 있어요. 많이 변했다는 것입니다. 많이 변했어요, 여러분. 여러 형태의 그러한 그 예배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남미에서 아프리카 사람들 예배 드리는 거 딱 보면은요, 야, 이거 뭐 이런 예배를 드려? 우리는 이 예배만 다 고정관념을 해서 야, 이게 예배다, 다른 예배는 예배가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요? 막 박수치고 박수치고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요? 안 하려고 해요, 안 하려고 해요. 이거 순복음교회 뭐 잘못된, 예? 그러한 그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생각해서 박수도 안 칩니다, 여러분. 예? 손 들고 할렐루야! 그래도 뭐예요, 여러분요? 안 합니다, 여러분요. 왜? 자기의 고정관, 이게 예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나 예배는 여러 형태로 드려집니다. 꼭 이 예배만 이것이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그런 건 없어요.
다양한, 예? 특히 우리는 뭐예요? 우리 한국에는 보면 대부분 보면 이 청교도 신앙에서 받아가지고 예배의 모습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거의 대부분 이렇게 들어가서 아, 이게 예배다, 이게 이렇게 예배의 본질이고 이런 예배만이 살아있는 예배고 이런 예배만이 하나님이 가신다고 하는 그런 걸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니에요. 여러 가지 형태대로 하나님은 그 예배를 통해서 받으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로 은혜를 내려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자, 11장 읽어보셨어요, 여러분? 11장. 11장 읽어보신 가운데 보면은 여자가 머리 쓰는 너울, 너희가 모든 일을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유전을 너희에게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얘기합니다. 이 얘기를 딱 하고 난 다음에 뭔 얘기를 하고 있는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4절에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에 민 것과 다름없음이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만일 여자가 머리에 쓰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쓸지니라 얘기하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러분? 여자들 어떻게 하라고요? 예? 남자들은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남자들 옛날에는 어떻게 했어요? 옛날에는 다 우리 보면 갓 쓰고 이렇게 예배 드렸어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예배 드릴 때 어떻게 됩니까? 유대인들? 여러분, 빵떡 모자 같은 거 하나 이렇게 또 남자들이 쓰고 그들이 그 하나님 앞에 그 제사를 드립니다. 빵떡 모자. 여러분, 그 유대인들이 빵떡 모자 왜 쓰는지 아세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자들, 요즘에도 카톨릭에 여러분이 보면 카톨릭 무슨 여러분들이 그 중계방송이라든가 그 이게 성당에서 미사 드릴 때 이런 거 보면은 여자들이 어떻게 하얀 망사 같은 거 이렇게 쭉 가리고, 예? 이렇게 그 미사 드리잖아요, 여러분이. 예배 드리는 거지. 우리 말로 하면 예배 드리는 거예요. 자, 왜 이렇게 지금 망사 드리는 것, 이 망사를 갖고 머리에 쓰고 여자들은 드리라고 하는가? 요즘에 여자들 여기 우리 보면은, 우리 개신교에서 망사 이렇게 뒤집어 쓰고 예배는 안 드리잖아요. 예? 근데 그 옛날 고린도 전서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니라. 만일 여자가 머리에 쓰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쓸지니라. 아예 머리를 깎아버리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머리에 쓰라고, 수건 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그때의 그 문화 속에서 그때의 그것을 가지고 지금 머리에 지금 망사를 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근데 요즘까지도 뭡니까? 카톨릭에서는 미사 드릴 때 여자들이 망사를 써요. 왜 망사를 쓸까요? 왜 망사? 아주 중요한, 우리가 좀 상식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이 여기 성경에 있어요. 왜 여자들이 성당에서 이 하얀 천을 쓰고 있고 유대인들은 빵떡모자 같은 것들을 하나 이렇게 떡 쓰고 이렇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는가 하는 거예요. 이 여자들이 지금 망사를 이렇게 쓰는 것은 앞에 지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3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으로 해요. 그러나 나는 너희를 알거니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의, 여자의 머리는 남자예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창조의 질서에 따라서 누구요? 뭘 얘기하는 겁니까? 창조의 질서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이 망사 쓰는 거는요, 바로 뭔가 하면은 나는 남자, 이 남성들을 존중합니다. 남성들을 경외합니다 하는 예의의 표시입니다. 여러분, 예의의 표시. 남자들을 나는 존중하고 경배하고, 그리고 남자들을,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가정에서 남자는 우리의 가정의 주인은 누굽니까, 여러분요? 예수님이지만 가장은 뭐예요? 남자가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아내는 남편을 어떻게 해요? 순종하라. 그 존경의 표시로서 바로 여자가 남자에 대한 존경의 표시로 이 망사를 쓰는 거예요. 하도 보면 여자들이 날고 치고 뭐 서로 뭐 그냥 요즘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여자 너무 뭐 평등이라고 그러고 남녀 평등이라고 하니까 요즘에는 남녀 평등도 잘 안 되지만은 여자들이 너무 날고 그냥 앞에 서서 막 그냥 하니까 바로 사도 바울이 이러한 남자에 대한 가정에서나 그리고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항상 나는 남자들을 정말 그 질서에 따라서 이렇게 존경한다는 그 표식 의식으로 바로 이 망사를 썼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이 빵떡모자 쓰는 거 있죠. 그게 뭔가 하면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는 자로서 자기를 낮추는 그러한 모습으로 빵떡 모자를 쓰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은 뭐예요, 여러분요? 우리가 빵떡 모자 안 써도, 내가 망사를 안 써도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여자는 바로 남편을 그리고 더 남편을 낮게 생각하고 이렇게 존중해야 되고, 또한 우리는 빵떡 모자를 쓰지 않더라도 하나님 앞에 경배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 창조의 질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남자가 먼저 창조되고 그 후에 똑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질서가 필요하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질서가 있어야 돼요. 예, 다 우리는 예? 너나 나나 똑같지만 그러나 동등하지만 그러나 질서, 그 질서를 따라서 교회가, 그리고 예배는 질서에 따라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무조건 드려지는 거 아니에요. 뭐 질서 없이 드려지는 게 아니라 그 질서에 따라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질서에 따라서 예배는 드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아까 여러분과 제가 이제 그 21장에 뭘 읽었어요, 여러분요? 11장 23절에서 29절 말씀을 우리가 읽었어요, 여러분요. 11장. 예? 11장 23절 29절 말씀. 무슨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게? 11장 23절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서 받은 것이 곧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고 축사하신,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성찬 예식. 성찬 예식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자, 왜 11장에 지금 그 얘기를 지금 예배에 대해서 쭉 하고 있다가 성찬 예식에 지금 이 11장에 대해서 딱 얘기를 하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는 성찬 예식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요? 두 달에 한 번 해요, 성찬 예식. 두 달에 한 번. 뭐 어떤 교회는 뭐 세 달에 한 번 하고, 어떤 교회는 1년에 한 번 하고, 어떤 교회는 6개월에 한 번 하고, 이렇게 성찬 예식을 바로 온 성도가 성찬 예식을 이렇게 합니다. 자, 근데 초대교회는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요? 모일 때마다 성찬 예식. 모일 때마다 성찬 예식을 했어요. 왜 모일 때마다 성찬 예식을 합니까? 그리고 예배의 가장 중요한 것이 뭔가? 이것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11장에. 우리가 이제 계속 예배를 보는데 예배의 가장 중요한 것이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가장 하이라이트, 예배의 핵심은 뭔가? 여러분, 예배는 쇼가 아니에요, 여러분요. 예배는 여러분들이 그냥 와서 그냥 하나의 그냥 설교 들을 때, 아, 이거 그냥 하나의 연설이나 강의 한번 듣고 듣는 식으로 그냥, 아, 좋은 말씀 그냥, 아, 좋구나. 예? 아, 좋은 말씀 들었네. 이렇게 하고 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11장에 지금 성찬 예식을 하고 초대교인들은 매일 모일 때마다 그들이 예배를 드렸어요. 매일 모일 때마다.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에 빠짐없이 성찬 예식을 합니다.
예배의 핵심이 뭔가 하면은 바로 이 성경이 예배의 핵심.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불러가지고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가? 그들에게 예배와 제사를 드리는 그 예식을 시내산에서 가르쳐주는데 제일 핵심이 뭐예요, 여러분? 예? 제일 핵심이 레위기에서 보면은 바로 제사들입니다. 양을 잡고 그 양의 피를, 예? 그것을 가지고 바로 제사장도 뿌리고 모든 거기 있는 사람들 뿌려가지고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의 핵심. 이것이 바로 양을 잡는 그 피로서 죄사함을 받는 그것이 제사의 가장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 예배의 가장 하이라이트 중심이 뭔가 하면 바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능력으로 죄사함을 받는 이 용서함을 받는 이것이 예배의 핵심이라는 것이에요. 예배는 이게 빠져서는 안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일주일 동안 살았어요, 여러분. 일주일 동안. 여러분과 제가 일주일 동안 살다 보면 이런 죄 저런 죄 우리가 짓습니다. 예? 이렇게 넘어지고 저렇게 넘어지고. 예? 우리가 죄 짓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목사도 죄져요, 여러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죄를 우리가 사함받는 자리가 예배의 자리라는 것이에요, 여러분요. 예배 와서 그냥 여러분이 죄 사함 받지 않고 그냥 가면 그것은 예배를 여러분 헛되린 거예요, 여러분요. 그래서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죄사함을 받는 예배가 바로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예요, 여러분요. 여러분이 일주일 동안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 죄가 보여야 돼요. 죄를 고백해야 돼요, 여러분요. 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놔야 돼요. 그 죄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김을 받고 우리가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것에서부터 바로 정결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여지는 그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살아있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예배문을 여신 거예요, 여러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휘장문이 확 찢어지잖아요, 여러분요. 누구든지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그 십자가의 그 믿음으로 우리가 나와서 자기의 죄를 다 씻고 우리가 정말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흰눈같이 우리가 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다시 한번 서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거룩함과 함께 주님과 동참하는 그러한 놀라운 살아있는 그러한 예배가 바로 날마다 주일마다 열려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걸 잊어버렸어요, 여러분. 이걸 잊어버리고 어떡합니까, 여러분요? 양만 들이잡았습니다. 양만 들이잡았어요. 예? 그리고 그냥 왔다 갔다 했어요, 여러분요. 죄사함을 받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죄가 차곡차곡 그 애들에게 쌓인 것이에요, 여러분요. 생각 속에 죄가 쌓입니다. 마음속에 죄가 생깁니다. 행동으로 죄가 쌓입니다, 여러분요. 여러분과 저가 우리의 생각을 봐야 돼요, 여러분요. 내 생각, 내 마음이 온갖 정말 쓰레기통과 같고 내가 갈 때 안 갈 때 가고 사람에게 이런저런 모양으로 내가 사람들에게 정말 나도 죄짓고 서로 죄지었던 그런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이렇게 정결하게 회복돼서 일어나갔을 때 바로 내가 살고 내 가정도 살고 우리의 사회가 살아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십자가의 능력이 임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에게 뭐합니까, 여러분요? 여기에 보면 첫 번째 뭐라고 얘기했어요? 내가 전한 것은 주께서 받은 것이 곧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이니 이것을 향하여 나를 기념하라 얘기합니다. 떡. 떡 하면 뭘 생각나요, 여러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주는 떡이었습니다. 만나를 먹고 그들이 40년 살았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단이 시험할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리라. 예수님이 떡 덩어리 5개를 축사하셔서 5천여 명을 먹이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 광야 같은 생활에서 나를 살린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나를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붙들고 말씀에 우리가 다시 한번 나를 쳐서 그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어버렸다가 우리가 이 성찬식을 통해서 이렇게 모여서 바로 다시 한번 회복하는 거예요. 왜 말씀이 중요한 것인가? 예배의 핵심, 예배의 하이라이트는 말씀이에요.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말씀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말씀이 빠지면 여러분 광야에서 죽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리고 나를 그 말씀이 축복하시고 그 말씀이 나를 인도해 갔을 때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앞에 그냥 내던졌을 때, 하나님 주의 손에 올려드렸을 때 그 떡이 뭐 어떻게 돼요, 여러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던지면은요, 상상을 초월한 일들이 일어나요, 여러분요. 5천여 명이 먹였어요, 5천여 명.
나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에 드리는 순간 이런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잊어버렸다가 다시 한번 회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예배의 핵심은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것이 예배의 핵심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빠뜨려서는 안 된다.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이제 잊어버렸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여기에서 찾고 이제 내가 나가서 일주일 동안 말씀을 붙들고 내가 살리라. 여기에서 회복하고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죄사함을 받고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요. 거룩한 백성으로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예배를 통해서 먼저 회복돼서 말씀과 예수의 보혈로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기에 보면 옛날에는요, 초대교인들은 이 성찬식 할 때 떡과 포도주를 어떻게 했습니까? 각자 가져오는 각자들 갖고. 각자들 가져와가지고 지금 여기에 보면 각자들 가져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 구약에서도 어떻게 해요? 자기 형편대로 가져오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은, 예? 정말 양이 없으니까 다른 것으로 새라도 잡아 가져오고, 예? 여러 가지를 가지고 이렇게 오는 겁니다, 여러분요. 예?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올 때 각자 형편대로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요. 예? 근데 여기 어떤 일이 있어요? 지금 예배를 드리고 나서 이들은 그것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떡과 어떤 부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많은 것을 가지고 나와서 그리고 그 뭐 술도 그 하나님 앞에 가지고 포도주도 많이 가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서 먹고 마시고 어떻게 합니까? 배부르고 그리고 취하고 또 가난한 사람은 먹지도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요. 그거에 대해서 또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초대교인들은 어떻게 해요? 서로 그것을 가져와서 서로 어떻게 했어요? 초대교인들은 먹고 마시면서 서로 다 하나님과 함께 나눴는데 지금 시간이 흐르면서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요? 그런 것이 지금 무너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끝나고 나면 이후 시간을 합니다, 여러분요. 여러분, 예배는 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요. 예배는 어디까지 와요? 드려야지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부 순서 함께 우리가 성도의 교제까지 드려야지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입니다. 서로 우리가 가져온 떡, 서로 가져온 음식을 먹고 마시면서 서로, 예? 이 교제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시편에 보면은 거기에 그 성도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예? 그 아름다움이 바로 함께 가지고 온 것을 같이 먹고 마시면서 오늘도 우리가 끝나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요? 밥상 공동체를 합니다, 여러분요. 초대교회는 날마다 밥상 공동체를 했어요. 밥상 공동체. 예?
그 예배를, 그것이 예배의 가장 중요한 마지막 순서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예배의 본질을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건지, 내가 어떻게 잘못 예배를 드렸는지 그런 걸 보면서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의 말씀으로 그리고 예수의 보혈로 죄사함을 얻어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를 이루어나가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시온의 모든 교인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예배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